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진단샘입니다. 어깨 통증은 원인과 증상을 알면 완치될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 어, 어깨 관절의 문제의 원인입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이것도 뭐 잘못된 자세로 인해서 마찰, 마찰이 생기면서 염증이 발생되는 거죠. 어깨 관절 염증이. 이제 이거를 그냥, 그냥 방치하죠. 만약에 방치하게 된다면 그 만성으로 해서 뭐 석회나 뭐 돌이 이제 그 뼈 조각 같은 게 생기는 거죠, 관절에. 어, 그리고 이제 나중에 되면 뼈가 따라요. 그러니까 연골이 딸는 거죠. 어, 그렇게 연골이 따라서 퇴행성 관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뭐든지 치아도 이빨도 초반에 치료를 하지 않으면 이거를 씌워야 되고 안 되면 이 치아를 뽑아서 임플란트를 막 해야 돼요. 근데 초반에 하게 되면 그냥 충치 치료로 충분히 가능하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초반에 어, 방치를 하게 되면, 오랜 시간 방치를 하게 되면 이제 뼈가 따라요. 음. 그리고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런 게 동결견, 그러니까 이제 관절낭 염증이죠. 오십견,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 무지 안 좋죠. 그죠? 그러니까 초반에 무조, 무조건 초반에 치료를 해야 됩니다. 충격에 의한 관절 손상. 어, 그러니까 이제, 어, 잘못된 자세나 뭐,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충격에 의해서 뭐 이제 우리가 이제 뭐 관절에 무리가 가는 뭐 작업을 가지시는 분들, 뭐, 뭐 해머질을 계속 한다든지, 뭐 드릴 작업을 계속 한다든지, 내지는 무리한 운동을 해야 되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직업을 갖고 계시다든지 하면, 어, 충격에 의해서 관절에 이제 손상이 올 수가 있겠죠. 자, 어깨 관절의 증상은, 어, 이제 통증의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증상은 그 관절 움직임에 제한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제 움직일 때 끝까지 안 올라간다든지, 그리고 또 제일 큰 원인이 뭐가 있겠어요? 통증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이런 관절에 문제가 생기면 소리가 나면서, 어, 통증이 생깁니다. 소리가 나면서. 그래서, 어, 보통은 소리가 안 나고, 어, 그냥 아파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소리가 나면서 아파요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소리가 나면서 아파요라고 하시는 분은 틀어지면서 관절에 손상, 손상이 생긴 경우가 많아요. 어, 안 좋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야간통 있습니다. 야간통. 야간통 같은 경우는, 어, 야간통은 밤에 아픈 거죠. 아까 말씀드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이제 밤에, 그러니까 관절에 염증이 생겨서 열, 열 발생으로 인해서 아까 말 퇴행성이라든지 뭐 이런 거로 인해서, 어, 밤에 발생이 됩니다. 안 좋아요, 이거는. 아침에 아픈 것보다는 밤에 안 좋은 게, 이거는 관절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안 좋습니다. 밤에 아픈 건, 야간통이 있는 건 보통 관절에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막 움직여서 관절에 열이 발생되는 거죠. 그 열이 밤 되면 쑤시고 막 아픈 거예요. 자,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치료는 틀어진 자세를 교정해줘야 됩니다. 교정해주면 많이 좋아져요. 관절도 이렇게 압박된 관절도 압박이 덜해지기 때문에 통증도 덜해지고 하고 피도 잘 돌고. 그래서 어깨 주위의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증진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염증이나 석회를 감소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 만약 통증이 심하다면 어, 운동을 안 하는 게 좋아요. 통증을 감소시킨 후에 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